오늘 또 이 라인을 따라 뒤로 걷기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맨발 걷기 하면서 이 뒤로 걷기 하다 보면은 발끝부터서 머리끝까지 모든 신경이 깨어지고 또 자유전자가 등줄기를 타고 머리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을 받습니다. 또 앞으로만 걷다가 이렇게 뒤로 걸으면은 여러 가지 새로운 모습들도 볼 수 있고요. 뒤로 걷기 여러분들 걸으실 때 추천드립니다. 뒤로 걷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데요. 이 라인을 따라서 걸으면은 부상 위험도 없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 호수 위쪽에 수풀이 전체가 이렇게 물 때문에 이렇게 쓰러져 있는데요. 비가 오고 나서 모든 게 이렇게 깨끗하고 정화됐습니다. 맨발 걷기도 이렇게 우리가 하다 보면 온몸이 정화되고 혈관이 청소되는 그런 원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또 행복한 마음으로 맨발 걷기 합니다. 건강은 우리가 생각에 따라서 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노년의 삶은 달라집니다. 행복한 노년, 우리 모두 맨발 걷기를 통해 가지고 화이팅입니다.